질병관리청의 수도권 감염병 전문병원 공모 절차가 막바지에 다다른 가운데 지역에선 감염병 전문병원을 인천에 유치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관문도시로서 감염병이 가장 먼저 도착하는 지역인 인천에 구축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정부가 수도권 감염병 전문병원 선정을 위한 공모를 진행 중인 가운데 지역사회에선 감염병 전문병원을 인천에 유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 인천 공공의료 포럼은 인천시청 앞에 모여 인천에 반드시 감염병 전문병원을 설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인천시는 이번만은 반드시 권역 감염병 전문병원이 인천에 유치되어 우리의 소중한 인천 시민들이 감염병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은 인천은 대한민국 관문도시로서 해외에서 유입하는 신종 감염병이 제일 먼저 도착하는 곳이라며 감염병 대응의 핵심은 예방과 확산 방지이며 그 시작은 국제공항과 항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감염병 전문병원은 필수 의료시설이며 인천에 구축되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인천은 감염병 전문병원 유치를 위해 타 도시와 경쟁해야 하는 지역이 아니라 효과적인 감염병 대응을 위해 국가 정책 차원에서 필수적으로 설립돼야 하는 지역인 것이다.
정부가 추진하는 수도권 감염병 전문병원에 선정되면 국가로부터 사백사십구억 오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습니다. 인천에선 인천성모병원이 공모 참여 의사를 밝혔으며 다음 달 중 심사를 거쳐 최종 선발됩니다. NIB뉴스 이하영입니다.